오케이. 자, 이제 아저씨가 밥 줄게. 좀만 기다려. 자, 이제 물 먹었으니까 밥 먹어. 밥 먹어, 타코야. 먹기 싫어? 옳지. 까치 소리가 신경 쓰여? 타코야. 타코? 그래, 맛있게 먹어. 아저씨 간다. 잘 있어. <laughs> 까치들이 막 뭐라고 하는 것 같아? 어휴, 왜? 왜? 뭐 찾아? 왜 그쪽으로 가? 아저씨 이제 올라간다. 안녕. 나와서 밥 먹어라. 너 먹고 싶을 때. 그래, 한숨 자다가. 타코야, 한숨 자다가 일어나. 아저씨 올라갈게. 안녕. 알았지? 안녕.